저기, 저기요. <laughs> 아, 초면에 죄송한데 혹시 여기 있던 초코파이 못 보셨어요? 아, 네. 저기요. 아, 초면에 또 죄송한데요. 진짜 못 보신 거 맞아요? 아니, 갑자기 사라진 게 이해가 안 돼서요. 아, 네. 아, 저기요, 저기요. 아, 초면에 거듭 죄송한데요. 아, 제가 막, 막, 뭐 의심을 하는 건 아니고 드셨으면 아, 그냥 드셨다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아니, 초코파이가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갑자기 사라진 게 이해가 안 돼서요. 어른이 안 드셨다고 하면 안 드신 게 맞는 거겠죠. 아, 초면에 정말 죄송했습니다. 어! 어, 내 초코파이! 아저씨! 이거 봐! 맞네! 이걸 깔고 앉으면 어떡해요! 아, 아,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건데. 아이씨, 진작 먹을걸.